9세 유지오, 성인 가수보다 더 비싼 출연료? 트로트 신동의 놀라운 몸값. 어린 나이 9세의 트로트 신동 유지호가 TV조선 미스터 트롯 3 무대에서 단순한 신동 이상의 존재감을 뽐내며 시청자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이 9세 소년은 결승 진출에 아쉬운 결과를 남겼지만 그의 순수하고 맑은 목소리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감성 표현력은 이미 음악 업계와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최근 방송과 행사 관계자들에 따르면 유지호의 출연료와 행사비는 성인 가수들 못지않은 1,000만 원대를 기록하며 그의 놀라운 몸값이 화제가 되고 있다. 청춘의 눈부신 도약과 충격적인 몸값 상승. 보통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뛰노는 나이에 불과한 9세의 유지호가 어떻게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었을까? 전문가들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 표현력에 주목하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적 기질과 무대 장악력이 성인 가수 못지않다는 평가를 내놓았다. 이미 많은 방송 프로그램과 각종 행사에서 러브콜이 쏟아지면서 그의 몸값은 앞으로 더욱 가파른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된다. 특히 이번 보도에 따르면 유지호의 출연료는 기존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금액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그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참가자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음을 방증한다. 무대 위에서의 그의 눈빛, 한음 한음에 담긴 진심 어린 감정, 그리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빛나는 모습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감동의 무대와 그 이면의 이야기. 유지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는 특별한 순간으로 다가왔다. 그의 목소리는 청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며 마치 세월의 무게를 짊어진 듯한 성숙한 느낌을 주었다. 많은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으며 한순간의 감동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이라는 평이다. 그러나 이러한 놀라운 성과 뒤에는 단순한 재능뿐만 아니라 수많은 노력과 가족의 뒷받침이 있었다. 유지호의 부모님은 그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열정과 꿈을 잃지 않도록 끊임없이 지원해왔으며 그의 음악적 성장에 아낌없는 사랑과 격려를 보내왔다. 특히 아버지는 유지호의 음악 인생 초기에 직접 발로 뛰며 무대의 문을 열어준 든든한 후원자로서 그의 성공 뒤에 감춰진 진정한 영웅으로 평가받고 있다.
전설의 가수 이미자와의 특별한 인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전설적인 가수 이미자가 유지호에게 직접 곡을 선물했다는 소식이다. 이미자는 한 인터뷰에서 유지호의 무대를 보고 순수한 목소리와 감정의 깊이가 정말 놀랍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같은 극찬은 단순히 아이돌의 선망을 넘어 이미자가 직접 손수 작곡한 곡을 선물하겠다는 의사로 이어졌으며 이는 음악 팬들 사이에서 이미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미자가 선물한 곡이 유지호의 차기 신곡에 어떤 방식으로 녹아들지, 그리고 그 콜라보레이션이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지에 대해 많은 이들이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 곡은 유지호가 미스터 트롯 3에서 보여준 감성과 목소리의 진가를 극대화할 수 있는 특별한 작품으로 탄생할 것으로 기대되며 전설과 신동의 만남이 어떤 음악적 혁신을 가져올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전국을 뒤흔든 응원과 뜨거운 반응. 유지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고향인 충청남도 서산시를 비롯해 전국 각지에서 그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서산 지역 사회는 유지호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와 현수막으로 가득 찼으며 지역 방송에서는 그의 활동을 집중 조명하고 있다. 지역 축제와 각종 행사에서도 유지호의 초청이 속속 진행되고 있어 그의 무대가 가져올 긍정적인 파급 효과는 이미 지역 경제와 문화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유지호의 활약은 기업들의 눈길을 사로잡아 광고 모델로서의 가능성도 부각시키고 있다. 전통품, 생활용품, 어린이 제품 등 다양한 브랜드들이 그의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의 매력을 느끼며 그와의 협업을 적극 검토 중이다. 이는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의 연계 효과를 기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다. 미래를 향한 도전과 기대감. 현재 유지호는 방송, 행사, 인터뷰 등 다방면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음악적으로 성장해가고 있다. 그의 신곡 발매 계획은 5월에 예정되어 있으며 이 신곡은 그동안의 무대 경험과 음악적 성장을 반영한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전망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신곡을 통해 유지호가 기존의 정통 트로트를 넘어서 젊은 감각의 세미 대선배 가수들과의 듀엣 무대 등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시도할 것이라고 분석한다. 또한 이번 신곡은 유지호에게 첫 공식 팬미팅 및 콘서트 개최 가능성을 열어줄 것으로 보인다. 아이로서 이룬 성취가 앞으로 그의 음악 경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트로트 신동에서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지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대중의 심장을 울리는 트로트 신동. 전 세계가 빠르게 변화하는 음악 산업 속에서 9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성인 가수 못지않은 몸값과 무대 장악력을 가진 유지호는 그야말로 기적과 같은 존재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적 재능을 넘어 청중의 마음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기존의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대의 음악 애호가들까지 그의 무대에 열광하고 있으며 그의 이름은 앞으로 더욱 빛나는 별처럼 반짝일 것이다. 비록 아직 어린 나이지만 유지호는 이미 대한민국 트로트를 이끌 차세대 주자로 손꼽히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대중의 기대와 응원이 끊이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마무리하며 이처럼 9세 유지호가 보여준 놀라운 몸값과 무대 위의 진가, 그리고 전설 이미자와의 특별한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오랜 노력과 가족의 뜨거운 응원, 그리고 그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그의 미래는 이미 화려하게 빛나고 있으며 곧 다가올 5월 신곡 발표와 다양한 음악적 도전은 그가 앞으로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명확하게 보여줄 것이다. 한편 그의 이러한 성공 스토리는 어린 나이의 한 소년이 어떻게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해준다. 대중들은 그의 미래를 두 눈을 반짝이며 응원하고 있으며 그의 무대 한순간 한순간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쓸 날을 기대하게 만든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유지호의 열정과 도전은 계속되고 있다. 앞으로 그의 무대에서 펼쳐질 새로운 감동과 놀라운 변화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해가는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다. 대한민국 음악계의 미래를 이끌어갈 9세 유지호의 이야기는 오늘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의 가슴 속에 깊은 감동과 영감을 전하고 있다.